여러분들 올해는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박재훈 선수가 몇 위를 차지할지, 작년 올림피아에서 박재훈 선수를 이겼던 상위권 선수들과 박재훈 선수의 몸을 한번 비교해보면서 박재훈 선수의 올해 성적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 선수가 작년 박재훈 선수보다 한 순위 높은 구 위를 차지한 선수입니다. 상체 볼륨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슴의 대피도 좋고요. 하체는 조금 평범합니다. 등 포즈를 보면 와, 등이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외국 선수들이 등이 대부분 다 좋습니다. 하체는 박재훈 선수가 더 좋아 보이지만 전체적인 자연미나 특히 등 근육의 발달이 앞선 게 박재훈 선수를 이긴 요인인 것 같습니다. 이 선수는 팔 위를 한 선수입니다. 상체가 굉장히 크죠. 타고난 광배 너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팔도 좋고 하체도 나쁘지 않고요. 옆가슴 포즈 때도 어깨, 팔, 하체 컨디셔닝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슴 근육도 볼륨감은 조금 약해 보이지만 가슴의 전체적인 크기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 등 포즈를 보시면 와, 이 선수도 등이 굉장히 좋습니다. 승모근부터 시작해서 등의 두께감도 굉장히 좋고 광배근의 길이가 기니까 허리도 굉장히 짧고요. 근육의 발달을 보는 보디빌딩이라는 종목에서 동양인들이 체형으로 서양인들을 이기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자연미를 많이 보는 클래식 피지크라는 종목은 더더욱 그러하고요. 박재훈 선수랑 등을 비교해보면 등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이 선수가 올해도 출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체형은 굉장히 좋습니다. 작년 이 위를 차지한 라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작년 올림피아에서 라몬이 크리스 범스테드보다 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구십오 년생 스물아홉 살 브라질 국적입니다. 백팔십에 백삼 킬로그램이고요. 라몬은 맨몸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지 전완근은 정말 좋습니다. 모든 종목 통틀어서 전완근만 놓고 보면 라몬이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전면 포즈에서 근육의 강도도 너무 좋고 어깨, 가슴, 복근, 하체 다 좋습니다. 등 근육도 전면 못지않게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등 근육의 두께나 컨디셔닝도 너무 좋고 하체도 대퇴 이두도 너무 좋지만 둔근의 발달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제가 영상에서 몇 번이나 얘기를 했지만 엉덩이 근육 좋은 사람치고 정력이 약한 사람은 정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거는 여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아놀드 클래식에서 웨슬리에게 패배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강력한 올림피아 우승 후보 중 한 명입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보디빌더 크리스 범스테드입니다. 본명 크리스토퍼 아담 범스테드입니다. 구십오 년 스물아홉 살이고요. 캐나다 출생입니다. 백팔십삼에 체중 백구 킬로그램입니다.
일 번 전면 양 이동훈 포즈를 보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좋다는 말밖에는 뭐 다른 표현이 없습니다. 자신 있어 보이는 표정도 너무 멋지고 상체에서 광배의 너비라든지 하체의 전체적인 발달이라든지 자연미도 너무 좋고 이두의 발달만 조금 약한 것 빼고는 정말 완벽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 C범 몸분석 영상에서 C범의 가장 큰 약점은 탈모라고 했는데 최근에 모발 이식까지 받아서 머리숱도 많아졌죠. 이제 약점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두와 더불어 복근은 좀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vacuum 포즈를 자주 잡습니다. C범은 허리가 굵어질까봐 복근 운동은 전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등 포즈 또한 전면 포즈와 마찬가지로 완벽합니다. C범을 미스터 올림피아 챔피언으로 만든 건 바로 이 등 포즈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등 근육만큼은 칠십구 년생 브리온 앤슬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크리스 범스테드, 라몬, 박재훈 이렇게 세 명이 다 구십오 년생 스물아홉 살입니다. 박재훈 선수가 작년 탑텐이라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올해는 그보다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하는 대한민국 보디빌딩 팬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박재훈 선수도 작년보다 더 많이 발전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을 거고요. 그런 만큼 박재훈 선수가 작년보다 더 멋진 모습으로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박재훈 선수가 올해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몇 위를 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